일단 녹화하고, 자, 오늘 이제 2023년 11월 25일 7시 돼서 저희 11월 월간 결산, 월간 운영 보고 이렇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목차부터 보면은 이제 저희 클랜원 리스트랑, 그러니까 월간 가입자 수랑 이제 클랜원 리스트, 그리고 이제 10월부터 해서 그동안 클랜 운영해왔던 것들 이렇게 정리를 드리고, 뭐 그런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한 얘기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그런 다음에 이제 우선은 먼저 월간별 가입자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갑자기 후드르득 오네. <laughs> 네. <clears throat> 11월 4주차까지 이렇게 운영했던 것들을 정리를 했는데요.
그래.
지금 보시다시피 저희가 9월 4주차에 클랜 시작했었는데, 사실상 9월 4주차에 들어온 사람들 다 나갔기 때문에 9월 5주차부터 저희가 시작을 해서 딱 이제 두 달 운영을 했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107명 새로 들어오셨고요. 기존 클랜원이 아마 23명인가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포함하면 현재 클랜원 130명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누적 가입자 수는 내가 잘못 써놨네. 변경해. 107에 60이면은 몇 퍼센트지? 잠시만요. <clears throat> 한 66% 정도가 저희 이제 클랜원에서 이제 잘 적응하고 계신다. 나머지 분들은 이탈을 좀 하셨고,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저희 클랜원 리스트고요. 오늘 들어오신 이제 다람쥐님까지 합해서 이렇게 멤버 리스트 짰는데, 이거는 뭐 그냥 어차피 다 나중에 그 카페나 저희 디코에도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9월 이전 클랜원이 16명밖에 안 됐네요. 아, 간부진 포함이구나. 간부진 포함해서 이렇게 있고, 오히려 그 기존 클랜원보다 훨씬 더 많은 분들이 들어왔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눈에 띄는 점은 11월 들어서는 이제 미친 듯이 사람들이 오기 시작을 했다는 거, <laughs> 그게 좀 재미있는 포인트 같습니다. 그때 들어오신 분들이 정말 많고 지금까지도 잘 적응해주고 계십니다, 다들. 자, 그리고 저희 이제 이것도 재미로 봐주시면 좋은데, 저희 데이터 분석을 한 거거든요. 오픈 카톡방. 오픈 카톡방 신입 테스터분들은 아직 이제 정식 클랜원 되면 오실 수 있는데, 기존 클랜원들 이렇게 오픈 카톡방 했던 것들 분석을 하면은 보시다시피 이제 일단은 총 채팅 횟수가 22만 <laughs> 건이고요. 대화자 수는 121명인데 지금은 한 70명 정도로 워낙 화력이 세다 보니까 오픈 카톡방 좀 들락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은 70명 정도 계신다. 근데 총 대화자 수는 120명이고 채팅 횟수 같은 경우에도 이제 9월, 10월, 11월 해서 11월이 되니까 이제 13만 건이 될 정도로 정말 화력이 많이 높아졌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이제 최고로 활발했던 날은 이제 10월 31일 이때 11,432회 건이 있었는데 이때 뭔 일이 있었냐면 이제 그때 전설의 가지 논쟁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때 단톡방 화력이 진짜 미친 듯이 폭주했었다 라고 봐주시면 좋고, 피크 채팅 시간대는 위에 옆에 그래프 보시다시피 28,000 건인데 오후 3시예요. <laughs> 다들 월급 루팡하고 이때 채팅 많이 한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채팅 인기스타 이것도 재미로 봐주시면 좋은데, 판태기가 거의 22만 건 중에 2만 건을 채팅할 정도로 지금 엄청 높고, 그 뒤를 이어서 여화, 건모, 다송, 제트 이렇게 했고요. 다니님이나 겨울님은 이제 들어오셨는데 <laughs> 4건밖에 안 했는데 판태기가 2만 건을 했으니까 거의 5,000배 <laughs> 이상을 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요 키워드는 이제 아니 근데 진짜 이런 게 많고, 이제 그 뒤를 이어서 이제 다송님, 건모님, 마리님 <laughs> 이런 건도 키워드도 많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저희 이제 10월 목표였던 것들인데요. 이제 처음에 저희 클랜 운영하고 나서 10월에는 어떻게 했는지 가볍게 빠르게 넘어갈게요. 이거는 4주차에 이제 저희 클랜 운영하고 이렇게 디스코드 채널 대대적으로 개편하고 카페랑 오픈 카톡방 했고요. 저희 이거 클랜 로고 같은 경우에도 외주를 맡겼는데 그게 잘 먹혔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클랜 저희 옛날에 저희가 클랜을 14년 동안 운영하면서 이렇게까지 여성분들이 좀 많이 오신 경우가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좀 이렇게 예쁘고 좀 귀여운 홍보지랑 로고가 한몫을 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 신입 맞이 콘텐츠 같은 것도 이렇게 다 하고, 특히나 이제 저희가 클랜 유튜브 처음으로 이렇게 운영을 했는데 그런 것들도 잘 유효하게 먹히고 또 추억용 보관용으로도 잘 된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도 만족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5주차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홍보를 저희가 진행을 했고요. 서버 배너랑 초대장도 만들고 서버 부스트도 저희가 3단계까지 해금한 다음에 서버 체질도 많이 바꿨고요.
뭐 이때 아마 거의 기존 윈체들만 알 건데 저희가 그 9월 5주차에는 삼행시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때 산들이랑 또 누구였더라? 하여튼 3명 정도가 상을 탔고 제트도 탔고 그때 제트가 1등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렇게 했고 또 이제 저희 친구 데려오는 그런 이벤트도 진행하고 구스구스덕이나 스크리브 같은 친목 게임도 하면서 이제 그리고 어록도 이때부터 시작을 했고요. 저희 클랜원들이 이렇게 좀 이상한 말 하거나 재미있는 말 하면 그런 거 박제를 하거든요. <laughs> 추억용으로. 그런 것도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내일도 하나 어록 콘텐츠 제가 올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다음으로 10월 달이 되었는데요. 10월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onboarding이라는 게 그 신입분들이 클랜에 적응하는 그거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거에 최대한 주력하기에 많이 이때부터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디스코드 메뉴 최대한 간소화하려고 했는데 다시 <laughs> 늘어나서 좀 아이러니하네요. 그거랑 추억 인증 이벤트 지금도 진행하는 거 이때 시즌 1을 진행했었거든요. 그때 했었고 그리고 클랜 운영 관련해서도 이런 에이펙스 오버워치 2까지 저희가 확장해서 홍보를 진행했고 정모도 이때부터 진행을 시작을 했습니다. 2주차 돼서는 이제 클랜 내전 콘텐츠 이때부터 사람들이 저희가 부쩍 많아졌기 때문에 내전 콘텐츠를 진행을 시작을 했고요. 특히 칼바람 내전 콘텐츠 이런 것도 진행을 했었고 파티 애니멀즈나 페인 같은 이제 친목 게임도 진행을 했었고요. 그리고 홍보 문구나 홍보 영상도 이런 영상 저희가 영상이 계속 쌓이거든요. 내전 영상 이런 거를 클랜 저희 홍보 영상이나 아니, 클랜 홍보지에다가 다 반영을 해서 저희 클랜이 이런 식으로 현재도 운영하고 있다. 이렇게 좀 저희가 많이 어필을 했었습니다. 다음으로 10월 3주차에는 이제 내전 진행하고 녹화한 다음에 유튜브 업로드하는 그거를 프로세스를 완전히 정착을 시켰고 발로란트도 내전을 이때 처음으로 시작을 했고요. 한 달밖에 안 됐어요. 저희가 내전을 이렇게 빡세게 운영한 지. 그 다음에 처음으로 윈터뷰, 오늘도 윈터뷰 진행하는데 이것도 이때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이제 가산 디지털 단지 맛집 정보나 이제 12월 1일 맛집 정보 이런 것들도 이때부터 계획을 했고요. 12월 1일 다음 주에 저희 서울에서 홍대에서 크라임씬 카페 이렇게 크라임씬 한번 이렇게 즐긴 다음에 저희가 지금 파티룸 빌려서 밤새 이렇게 놀 거거든요. 이것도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DM 해주시면은 아직 자리 남아 있으니까 이렇게 말씀 주시면은 저희가 초대해 드릴게요. 15분 계세요, 현재.
10월 4주차인데요. 이거는 이제 계속해서 큰 내용은 없고요. 계속해서 이렇게 오버워치 2까지 내전을 진행을 시작했고, 간부진 교체를 이렇게 간부진 새로 선출하는 쪽으로 진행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월간 운영 이때도 저희가 10월에는 이렇게 했다는 거, 그때는 이렇게 쇼케이스까지는 안 하고 그냥 PPT로 전달드렸고요. 자, 이렇게 해서 그 10월 달은 가볍게 거의 클랜 기반을 구축하는 쪽으로 했었고, 10월 달 저희 월간 보고 드릴 때는 이제 11월 목표 물 주고 씨 뿌리기라는 내용으로 <clears throat> 전달을 드렸었는데요. 이것도 한번 리뷰 한번 빠르게 해볼게요. 일단 이때 11월에 저희의 목표는 다음 네 가지였거든요. 신입분들이 특히나 이제 이탈률이 많으면은 사실 이게 밑빠진 독에 그 물을 붓는 꼴이 돼버리니까, 밑빠진 독에. 그래서 <clears throat> 신입들이 최대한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좀 많이 만들려고 했었고요. 그중 하나가 이제 신입 맞이 운영진 선출이었는데, 저희 정희님, 판택님, 그리고 예원님, 그리고 재성님까지 해서 총 4분이 신입 맞이 운영진으로 새로 선출이 되었고요. 신입 환영방 채널을 생성을 했었어요. 처음에 저희 지금은 없는데, 지금은 저희가 음성 채널 체계를 다 바꿨지만 예전에 자유참여방이 따로 있었는데 그 자유참여방 대신에 신입 환영방으로 이름을 다 바꿨어요. 해당 해 보니까 신입분들이 좀 더 편하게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채널들이 필요할 거라 생각해서 이렇게 바꾸었고, 그리고 <clears throat> 그 새싹 자라나요 채널까지 만들었어요. 그래서 신입분들이 좀 더 노가리 깔 수 있고, 그 신입분들을 전용으로 이렇게 공지할 수 있는 그런 thread도 좀 만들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추억 인증 이벤트 시즌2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거는 <clears throat> 보시다시피 지금도 진행하고 있고, 신입분들하고 클래너들이 그 기존 클랜들을 계속해서 융화될 수 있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진행을 했고, 그거와 별개로 저희 마니또 이벤트도 그런 것들을 챙기기 위한 이벤트로 봐주시면 좋고요. 파티 같은 경우에도 대신 구해드려요 이런 거 진행을 하면서 최대한 신입분들이 계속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 외에 이제 기타 편의성 이런 클랜 적응 관련 설문조사도 저희가 개별적으로 DM 보내드렸고, 수료증도 발급을 해드렸어요. 이거 받으신 분들은 이제 다 정식 클랜원 되셨는데 다 좋다고 하셔서 개인적으로도 좀 뿌듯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이제 추억도 많이 이렇게 쌓아드리려고 했었는데, 주요 컨텐츠면 역시 내전이랑 뭐 이런 정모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좀 유효했던 것 같습니다. 일상적으로도 저희 갈틱본하고 뭐 프로미너스 포크하고 구구덕하고 파티 애니멀즈하고 이런 거, 테트리스도 있었죠. 이런 것까지 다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지금은 좀 유행이 사그라들었는데 11월 초창기만 해도 또 마인크래프트 서버 열어가지고 막 진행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런 것들도 재밌었습니다.
앞으로도 그런 식으로 약간 진행하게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제 살펴보면 이제 11월 1주차 보면은 11월에는 저희 운영 체계 이런 식으로 개편을 했어요. 저희 서버 스탯 봇도 추가해서 클랜 인구 정확히 몇 명인지도 보여드리고, 내전 같은 경우에도 통계 이렇게 진행을 만들기 시작을 했고요. 이때는 이제 이게 11월 3일이었나? 11월 3일이 벌써 너무 짧게 느껴지네요. 이때 저희 가산 디지털 단지에서 정모도 진행을 했었고요. <clears throat> 11월 2주차에는 이제 보시다시피 어로 콘텐츠 지속하고, 이때 저희가 그 음성 채널 체계를 개편해서 지금 이제 음성 채널 그거 만들기 누르면 그렇게 생성이 되잖아요. 신입 화명방을 제외하면 그런 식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인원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게 유동 인구가 많아졌다고 표현하는 게 정확할 것 같은데요. 이제 음성 채널을 그냥 막 만들어 놓으면 점심시간 때는 채널은 많은데 사람이 없어서 텅 비어 보이고, 그렇다고 음성 채널을 적게 만들면 사람이 바글바글해서 저녁 시간대는 그 채널이 감당이 안 돼서 이런 식으로 유동적으로 그거에 맞게끔 변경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TTS 봇도 이렇게 저희 점심시간 때 월급 루팡 하시는 분들 많아서 추가를 해서 이렇게 게임 하시는 분들 그 구경하는 거 진행을 그 TTS 봇으로 대신 말씀드리는 거 진행을 했었고, 이때 저희 클랜 만족도 조사도 진행을 했어요. 이때 그 피드백을 그 저희 통계로 저희 아, 그러니까 이제 설문조사를 진행을 했었는데 이거 아마 받으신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한 53분, 그 53명 정도가 반응을 해주셨는데, 답변을 해주셨는데, 그거 이제 다음에 이렇게 바로 넘어가서 말씀드릴게요. 저희 <clears throat> 거의 한 100명쯤 계실 때 이제 절반 이상 분들이 이거 설문조사에 응답해 주셨는데요. 그 객관식 문항부터 보면 일단 클랜에 대한 전반적인 만족도는 당연히 이제 높을 수밖에 없는 게 다 이탈하신 분들은 없기 때문에, 이거를 안 하셨기 때문에 높다고 생각해서 개인적으로는 뭐 이거는 당연한 거라 생각해서 그게 즐거워할 일은 아니라고 보고, 클랜 진입 장벽은 이제 보통 이상이라고 답변한 비율이 생각보다 많으세요. 그래서 클랜 진입 장벽은 저희가 높은 편에 속한다. 이건 좀 아쉬운 포인트죠. 워낙 기존 클랜원들끼리 좀 끈끈하게 노는 그런 경향이 좀 있다 보니까 신입 클랜원분들 입장에서는 그게 진입 장벽으로 작용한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이제 클랜 적응 지원도는 또 근데 높다. 보통 이상이라고 답변한 비율이 지금 43명 중에 41명이 다 대답을 해주셨거든요. 거의 2명 제외하면은 이제 적응 지원도는 높다라고 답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클랜 진입 장벽은 높은데 그만큼 적응할 수 있도록 다들 열심히 돕고 계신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주관식 문항인데요. 클랜에서 재미나 호감을 느낀 요소가 뭐냐고 하면은 이제 함께 플레이한 경험 그 자체나 이제 내전을 주기적으로 내전한 것들이 엄청 많이 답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45명, 52명 중 45명, 44명이 이렇게 거기 응답을 해주셨고, 오픈 카톡방에서 노가리 까거나 내전 중계 영상으로 이렇게 본인 플레이했던 것들, 소위 리따란다고 하죠. 그런 것들 봐주시는 것들도 높은 편에 속했습니다. 클랜에서 아쉬웠던 점은 이제 언행이 거칠다는 답변이 일부 존재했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계속해서 공지를 해드렸고요. 저희 욕하면 안 된다. 물론 이건 저도 잘 지켜야 하는 항목인데 게임하다 보면 당연히 게이머 입장에서 흥분하고 좀 약간 분노하는 일이 많아져서 이건 저도 공감하지만 앞으로 계속해서 신입분들 오시는 만큼 자제를 해야 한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기존 클랜원 간의 친목이 이제 진입장벽으로 작용한다는 답변이 있었는데 이거는 모든 클랜의 딜레마라고 생각을 해요. 신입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이제 정착할 수 있을지. 그러면서 근데 기존 클랜원들을 억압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잘 앞으로도 제가 잘 최대한 융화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컨텐츠나 이런 시스템을 생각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적응 도와주셨던 클랜원들 누군지 이렇게 적어 달라고 했었는데 이제 저야 마스터니까 저는 무시해 주시고 판택이나 건모가 이제 상당히 높았고 마리님도 예언님도 개봉님도까지 모두가 다 잘 챙겨줬다는 답변도 계셨고요. 다른 분들도 이렇게 여기 적어주신 것처럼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신입분들 적응하는 거 도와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기타 클랜 관련한 아이디어도 저희 이렇게 다양한 것들 제안을 해주셨는데 신입 단톡방 있었으면 좋겠다. 이거는 이제 저희가 새싹 자라나요 채널 만들면서 이제 대체를 했고요. 저희 함께 게임해요에 지금이야 좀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 있는데 그전에는 좀 거기 잡담도 많이 하고 체계화가 덜 되어 있었거든요. 그거에 대해 아쉬움을 느끼신 분들이 계셔서 그것도 이제 저희가 채널 규칙 확실하게 리뉴얼을 했고요. 내전 사전에 공지하는 거 있었으면 좋겠다. 지금은 저희가 일요일에, 그러니까 기존에는 저희가 당일에 내전을 공지를 했었는데 이 오늘 내전 몇 시에 할게요 이런 식으로 좀 즉흥적으로 했었는데 이것도 보다 사전에 공지를 해주면은 일정을 조율하기 편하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해주셔서 저희가 일요일마다 내일이죠. 정기 내전 요일을 만들어서 그런 거 이제 공지를 해주기로 했습니다. 티어 리스트도 저희 통계 작성해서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발로란트 뉴비분들이 이제 많으신데 아무래도 발로란트가 허들이 높다 보니까요. 그런 거 뉴비 친화적 이벤트를 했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실버 이하끼리만 이렇게 플레이하는 지하계 내전도 진행을 했었습니다. 이거는 반응도 좋고 저희도 개인적으로 재밌어서 앞으로도 지하계 내전을 몇 번이고 더 진행할 예정이고요. MBTI랑 생년월일 리스트 건의를 드렸었는데 이것도 진행을 하고 생일 축하 공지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맞다. 오늘 이제 사모리님이 25일 생일이신데 이거 제가 깜빡했네요. 이거 공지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테스터 분들은 이제 오픈 카톡방 방문하는 거 바로 테스터 기간 동안 입장을 하면 진짜 적응을 못하고 바로 나가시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건 좀 거리를 두고 차근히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게 낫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그것도 바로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진행을 좀 더 한 게 신입 맞이 방향성을 대대적으로 개편을 했거든요. 테스터 기간을 이제 원래 일주일이었는데 2주일로 해서 좀 더 적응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러니까 혜택을 드리는 시간을 2주로 변경을 했고, 추억 인증 이벤트도 그에 맞춰서 새롭게 진행을 했고요. 새싹 자라나요 이때 만들었고, 수료증도 이제 저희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이런 것들 저희 테스터분들 테스터 기간 끝나면 발급을 해드려요. 이런 식으로 예쁜 것들도 만들어 드렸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클랜원별 MBTI 생년월일로 list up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했고, 지난주에는 저희 유령 멤버도 어느 정도 정리를 했어요. 한 10명 정도 정리를 해드렸고요. 유령 멤버는 유령 멤버 바로 추방하는 그런 게 아니고, 유령 멤버 여기 보시다시피 고스트 역할이 있는데 거기로 잠시 강등을 해드렸다가 나중에 다시 클랜 활동을 하신다고 말씀을 주시면은 저희가 다시 멤버로 승격을 해드려요. 그래서 이거는 본인이 좀 클랜 고스트 역할 되었다고 낚시하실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다시 활동하실 거면 멤버로 다시 바꿔드리니깐요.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11월 4주차 클랜 운영이고요. 이때 윈나 때 저희 공지를 해드렸고, 보시다시피 발로란트 천상계 지하계 내전도 했고, 아, <clears throat> 아니죠. 잠시만요. 목소리가 나갔네요. 뭐야. 잠시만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보시다시피 저희 윈나 때 이제 진행을 하거든요. 어제 이렇게 프리뷰 방송 진행하고 팀장도 뽑았죠. 내일은 이제 저희 윈나 때 경매도 할 거고요. 14주년이거든요. 이제 4일 뒤면은 저희가 11월 29일 그거에 맞춰서 발로란트 천상계 대 지하계 내전 11월 29일에 진행할 예정이고, 옵치2 술래잡기나 폴가이즈 대회 등 같은 미니게임 형식의 이벤트도 많이 진행을 할 예정이니 이 점도 많이 이렇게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클랜 컨텐츠도 여전히 확장해서 이터널 리턴 내전도 어제 진행을 했었고, 향후에는 이제 또 말씀드리겠지만 단체 스팀 게임 플레이하는 것도 요일별 정기 컨텐츠로 픽스할 예정입니다. 발로란트 내전 통계도 저희 새롭게 다시 리뉴얼을 했고요. 역할군, tier, most pick 이런 것까지 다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 12월인데요. 이제 저희 클랜 12월 목표는 이제 Big and Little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제 빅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가 이제 14주년 기념해서 이제 민나 때 추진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들이죠. 칼바람 대회, 발로란트 천상계 지하계, 오버워치2 술래잡기, 폴가이즈 이런 것들. 그리고 저희 14주년 기념 축전도 받고 있어요. 카페에서 이제 14주년 축하해요 그 게시판에서 그 글이든 이미지든 영상이든 뭐 다 상관없이 축하 메시지 이런 거 이렇게 적어주시면은 저희가 나중에 롤링페이퍼와 함께 그거 다 감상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12월 연말에는 저희 이제 어워드 이제 역사적으로 해왔었는데 그것도 이번에 다시 할 예정입니다. 선남 선녀 부문, 이제 또 병신력 부문, 금손 똥손 부문, 이제 하나씩 뭐 가볍게 설명드리면은 이제 병신력 부문은 저희 클랜에서 가장 좀 이상한 놈을 뽑는 게 이 부문이고, 금손과 똥손은 이제 실력 부문이고요. 귀요미 부문, 그리고 개성 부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입분들에게만, 신입 전용 부문입니다. 신입분들 중에서 가장 개성 넘쳤던 사람이 누구인가 이런 거 뽑는 부문이고, 명언 부문 같은 것도 지금까지 봤을 때 좀 후보군이 굉장히 많죠. <laughs> 허걱티비, 나 검몬대, 루나시치 이런 것들 많은데 이런 것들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커플 부문도 있고요. 커플 부문은 남녀 커플뿐만 아니라 남남 커플, 여여 커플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지원. 선남 선녀도 꼭 남자가 선남 부문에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해서 큰 굵직한 컨텐츠는 12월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대신에 이제 작은 소소한 컨텐츠도 저희가 앞으로 챙겨드릴 예정이에요. 저희가 칼바람 내전 이제 당분간 안 할 겁니다. 왜냐면은 윈나 때 하니까 칼바람 내전 굳이 할 필요가 없거든요. 칼바람 내전 같은 것을 원하시면은 저희 윈나 때 하시는 분들 칼바람 스크림 많이 구하실 텐데 그때 스크림에 참여하셔서 오히려 좀 해소를, 그 욕구를 해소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에 발로란트 지하기 내전, 이터널 리턴 같은 거는 앞으로 꾸준히 할 예정이고, 저희 설문조사에서 남성팀 대 여성팀 같은 내전 하면 재밌겠다 이런 것들 재밌을 것 같은데 제가 정기 요일 내전 때문에 항상 그런 게 막혀 있었는데 이런 거 내전 진행할 예정이고, 단체적으로 할 수 있는 게임들이 있거든요. 스팀 게임, 구스구스덕, 페인, 스크리블 이런 것들 항상 저희 내전 때문에 못 해왔었는데 이번에 칼바람 내전 없어진 만큼 이런 것들 보다 자유롭게 많이 플레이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친목 게임 이런 것보다 많이 정기 요일 정해가지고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작고 특별한 날들도 좀 많이 만들고자 해요. 이제 나이를 거꾸로 먹는 말 하루 이제 그런 거죠. 저희 이제 지금까지 이제 형, 아우 이렇게 했었는데 그게 역전되는 그런 재미있는 날을 만들어서 좀 클랜원들끼리 그렇게 소소하게 즐길 수 있는 날들 한번 만들어 보면 재밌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스파이 게임을 하는 이제 일주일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저희 마니또 이벤트 중에서 가장 재밌었던 것 중 하나가 서로 마니또를 추리하는 게 되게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 그리고 그 마니또 이벤트 추리할 수 있는 힌트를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는데, 그냥 제공해드리는 게 아니라 내전에서 우승한 팀, 아니면 출석 체크 3등 안에 든 사람, 이렇게 그런 사람들만 힌트를 드렸었는데, 그거에서 좀 따온 이벤트를 하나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스파이 게임 한 4팀 정도, 신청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한 4팀 정도 꾸려서 서로의 스파이 대장을 찾는 거거든요. 이거는 나중에 제가 공식적으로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 그런 식으로의 이벤트도 소소하게 진행을 할 예정이다. 근데 2주일 이상 이벤트를 진행하면 사람들이 흥미가 금방 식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로 가볍게만 빠르고 굵게 이벤트 진행할 예정이다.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월간 결산 이렇게 월간 운영 보고 말씀을 드렸고요. 12월에도 앞으로도 이렇게 클랜 운영 잘 할 예정이고, 윈나 때랑 연말 어워드까지 해서 무사히 진행하면서도 소소한 이벤트 많이 해드릴 예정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처음으로 돌아갔을 때 지금 엄청 많은 분들이 항상 이렇게 함께 해와주셨는데 몇 명이야?
107명에다가 저희 26명이니 진짜 많은 분들이 계셔주셨네요. 133명이 지금 클랜에 계셔주신데 다들 이렇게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클랜 운영 잘 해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월간 운영 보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8시에는 저희 마니또 이벤트 결산할 예정이거든요. 그것도 마니또 이벤트 참여자분들은 남아서 같이 이렇게 재밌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